힘세네. 자, 네, 탱크 타고 막 장갑차 타고 가겠죠, 군인들이.
아이, 탱크, 탱크. 탱크. 네.
근데 어벤져스는 어떻게 싸울까요?
장난감? 무기.
상식적으로 싸우면서 상, 상식적으로 전쟁에서 그냥 싸워요?
능력. 능력. 능력.
뭐 헐크로 변하는 애도 있고 막 기계로 싸우고 막 방패로 싸우고 활로 싸우죠.
아이언맨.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으로 싸우지 않죠. 막 특별한 방법으로 싸우죠. 그쵸, 친구들?
아니요.
막 무기 들고 싸우는 게 아니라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자기의 생각들을 가지고 자기의 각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지고 이들이 싸우죠. 그래서 악당을 물리치는 일을 하죠. 마치 하나님 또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싸우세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걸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싸우고 전쟁을 통하여서 이기게 하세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이제 또 싸우게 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같이 함께 하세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막 칼로 싸우고 활로 쏘고 총으로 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싸우게 돼요. 그 특별한 방법이 무엇이고 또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어떻게 전쟁을 승리하게 되었는지 우리 한번 그 비결을 한번 볼게요. 볼 준비됐나요, 친구들? 없어요? 볼 준비됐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앞에 섰어요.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점령하기 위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또한 저번 주에 배웠던 아이성을 또한 무너뜨리게 되어요. 그래서 그렇게 가나안 땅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생각한 거예요. 다른 가나안 땅에 있는 나라들이, 나라의 왕들하고 나라의 백성들이, 야, 우리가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큰 여리고성, 제일 강했던 큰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고 또한 그 다음에 아이성 또한 무너뜨렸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막 그러면서 이제 겁을 먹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자기네들한테 올까봐 이제 와서 점령해서 그 성 또한 무너뜨리고 자기네들을 죽일까봐 서로 왕들이 겁을 먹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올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총을 준, 자기네들의 칼을 준비하고 활을 이제 준비하고 있었어요. 언제 들이닥쳐도 싸우기 위해서. 근데 세랑 생각 또한 생각처럼 오지 않았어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두 가지의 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그렇게 전쟁을 준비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은 어떻게 하면 그들과 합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싸우지 않게 될까, 우리를 공격하지 않게 될까라는 생각을 했던 나라가 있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자, 우리 여리고성 무너뜨렸고 그 다음 아이성 무너뜨렸죠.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기브로. 기브로.
기브론? 기브온. 기브온 땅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자기를 칠 것 같은 거예요. 언젠간 자기들이 이제 죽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불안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을 해요. 아, 우리는 싸우지 말고 우리는 이길 수 없으니까 저렇게 무너뜨린 저렇게 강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한테 오면 우리는 분명히 질 거야. 우리는 이길 수 없어. 그래서 그들이 이제 막 수를 써요. 어떻게 할까? 왕이 막 이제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친구들? 만약에 친구들이 기브온의 왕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예. 떠날 것 같아요.
당들이 친구. 도망갈 것 같아요? 예. 도망가는 사람들 또한 있죠. 그리고 만약 하영이 친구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떠나고
왕이면. 기브온 왕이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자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있을 거야? 그냥 가만히 있겠다는 얘기예요. 자, 기브온의 백성들은 어떻게 했냐면요. 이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제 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갈 때 그들이 이제 준비해요. 어떻게 준비하냐면 허름한 옷을 입어요. 막 찢어지고 가난하게 보이려고 옷을 입고, 그리고 많이 신어가지고 다른 닳고 낡은 신발을 신고, 또한 그들이 준비한 떡을 또한 준비해요. 왜냐하면 올 때 먹어야 되니까. 근데 어떤 떡을 준비하냐면 곰팡이 쓸고 마르고 되게 상한 떡을 갖고 가게 되어요. 그래서 그들 앞에, 여호수아 앞에 이 기브온의 왕이, 지도자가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리들은 왔는데 처음에 우리는 먹기 위해서 떡을 준비했습니다. 당신들에게 주기 위해서 떡을 준비했고, 우리들이 올 때 먹기 위해서 떡을 준비했는데 저희들이 역에 도착했을 때, 당신들 앞에 도착했을 때 떡이 낡을 정도로, 떡이 상할 정도로, 속이 굳어서 상할 정도의 그렇게 먼 거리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걸어왔기 때문에 낡았고 저희들이 가난합니다라면서 이들에게 불쌍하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냐면, 아, 가나안 땅에 살지 않는구나. 정말 먼 지역에서 왔구나라면서 이스라엘 백성, 특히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속게 되어요. 그래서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시하셨던 그 가나안 땅 점령할 땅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브온 족속은 우리들이 처해야 할 땅이 아니다. 옆에 있는 그 먼 지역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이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여호수아가 그들이 믿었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화의 약속을 해요. 그래서 평화의 약속이 무엇이냐면, 우리 약속 알죠, 친구들? 약속은 뭐 하라고 해요?
지키라고.
지키라고 하는 거죠. 안 지키면 돼요, 안 돼요?
돼요. 네, 안 돼, 안 돼요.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이들이 점령하러 갈 때에 자기 족속은 치지 못하도록 서로 한 팀이 되도록 이들이 속여서 했을 때 여호수아가 그것을 속아서 약속을 해요. 난 너희들을 치지 않고 우리가 같은 팀이 될 거다 라면서 우리 서로 함께 가자라고 여호수아가 약속을 하게 되어요. 근데 삼 일 후에 여호수아가 알게 되어요. 이들이 먼 지역에서 온 것이 아니고 우리가 처해야 될 가나안 땅에 있었고 이들이 거짓말을 해서 내가 평화의 약속을 했다 라면서 한탄을 하게 돼요. 근데 아까 강사님 얘기했죠. 누구의 이름으로 약속했다라고요? 하나님의 이름. 누가 우리 누구들이 믿는? 이스라엘. 우리 친구들 또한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브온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알았지만 깨달았지만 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깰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한탄하면서 그 자리에서 그냥 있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절망적인 마음이, 마음이었겠죠. 그렇게 이제 하게 되어요. 그럴 때에 한 왕이 이제 다른 지역의 왕이 아도니세덱이라는 왕이 있어요. 그 옆에 있는 땅. 그 왕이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말을 해요. 이제 막 겁을 먹는 거예요. 아, 아이성보다 큰 땅이거든요. 큰 나라에 있는 성이고 기브온이 가장 큰 그 다음 그 다음에 강했던 나라인데 그곳과 하나가 되었고 점령했던 여리고성도 무너뜨렸고 아이성 또한 무너뜨렸던, 점령하려고 발버둥치고 힘이 센 이스라엘과 그 기드온이 서로가 하나 되었다라는 것을 아도니세덱 왕이 알게 되어요. 그래서 기브온과 이스라엘이 서로 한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라면서 네 명의 왕에게, 그 주변에 있는 네 명의 왕에게 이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이, 기브온이 서로 평화의 약속을 얻어서 서로 같이 한 팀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편지를 보내요. 그랬을 때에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서 기브온 그 성을 무너뜨립시다. 한번 우리들이 힘을 합쳐서 군사들이 다 모여가지고 기브온을 무너뜨리자라면서 그 편지들을 보내요. 그랬을 때의 왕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네 명의 왕들이 어 그렇게 하자고. 왜냐면 그렇게 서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들어오죠.
들어오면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기죠.
못 이기기 때문에 서로 하나가 되면 힘이 세지죠. 그래서 그 아도니세덱이 얘기했던 편지를 읽고 이 네 명의 왕이 서로 합해요. 그래서 아도니세덱 왕의 민족들 그리고 네 명의 왕, 총 다섯 명의 족속이 서로 하나가 되어서 어떻게 하게 되냐면요, 기브온을 치게 되어요. 몰래 숨어가지고 가서 전략을 세워서 이 네 명의 족속이 기브온을 치게 되어요. 자, 네 명이 합쳤으면 굉장히, 다섯 명이 합쳤으면 굉장히 강하겠죠. 그래서 아무리 세고 아무리 큰 기브온이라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많은 군사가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평화의 약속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인 여호수아에게 기브온의 왕이었던 지도자였던 사람이 편지를 보내요. 그래서 어떻게 보내냐면, 당신이 우리와 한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다섯 명에 있는 족속이 우리 성에 지금 쳐들어와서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같이 와서 이 기브온에 같이 와서 그 네 명의, 다섯 명의 족속에 다 무너뜨립시다 라면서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구해요. 그랬을 때에 여호수아는 그 도움에 승낙을 하게 되어요. 왜냐하면 서로 뭐를 했기 때문에?
평화의
평화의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야죠.
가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들은 기브온의 지도자였던 그들, 그에게 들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가장 강하고 가장 힘이 셌던 족속들을, 사람들을 같이 이제 모아서 기브온으로 가게 되어요. 가서 이제 싸우기 위해서 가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똑같이 이야기하세요. 저번에 여리고성 쳤을 때처럼, 치기 전에 앞에 있을 때처럼 여호수아에게 똑같은 말을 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고 이미 기브온에 있는 족속은 내가 이미 너에게 넘겨주었다. 그래서 너희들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해서 그 기브온에 있는 곳에 다섯 명의 왕을 이기게 할 것이다. 라면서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에게 안심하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용사들을 가지고 함께 기브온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아까 하나님께서 싸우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들고 갔을까요, 친구들?
무기?
그쵸, 무기를 들고 가서 이제 기브온을 싸우게 하려고 했죠. 자, 이제 전쟁을 하게 되어요. 그때 뭐가 떨어졌냐면
돌덩이.
돌덩이 같은 건데 우박이에요, 우박.
역시.
네. 우박이 뭐냐면요, 친구들, 우박이 이제 떨어지게 되어요. 나 기브온에 이제 와서 이제 치려는 다섯 명에 있는 용사들에게 우박이 막 떨어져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있는 군대들, 기브온의 군대들은 이제 칼을 가지고 싸우게 되어요. 활을 쏘고. 그랬을 때에 이제 우박이 하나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우박은 누가 떨어뜨리는 걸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우박이 뭐냐면요, 얼음 덩어리예요.
무섭다.
이게 유럽에 있는 네덜란드에 떨어졌던 우박이었어요. 이 우박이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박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면요, 친구들, 유리창이 깨져요.
머리가 깨져요.
그 강한 차의 유리창 또한 깨지고 앞에 있는 철이 무너지게 돼요. 자, 이런 돌을 맞게 되면, 이 얼음 덩어리를 맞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죽죠.
죽게 되겠죠. 성경이 이야기해요.
안 아파. 죽어.
정말 강하고 큰 얼음 덩어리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해요. 그게 바로 우박인 거예요. 그거를 누가 내리셨어요?
응.
하나님께서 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활을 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을, 칼로 이제 죽이게 되어요. 기브온에 있는 외에 다른 그 백성들을, 족속들을 죽이게 되는데, 족속들을 죽인 족, 죽인 것보다 수보다 우박으로 죽은 수가 더 많아. 마지막 전쟁의 결과를 봤을 때 우박으로 죽은 사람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물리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싸웠을 때 하나님께서 또한 하나 더 능력을 더하여 주세요. 특별하게 또한 싸우게 해주세요. 바로 뭐냐면, 자, 이스라엘 지도자 누구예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냐면 전쟁 가운데서 기도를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냐면, 기브온아, 태양아, 기브온에 멈춰라. 기브온에 있는 그 백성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그곳에 멈춰라. 그리고 달아, 너희들은 아얄론에 멈춰라. 아얄론이 어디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싸우게 되어요. 우박에 이제 맞게 되어요. 그러면은 족속들이 어떻게 하냐면 다 죽게 되죠. 그쵸, 친구들?
네.
그랬을 때 지도자의 왕들은 싸워요, 안 싸워요?
알았어.
안 싸우죠. 근데 자기네들이 이제 죽는 것을 보게 되니까 함께했던 다섯 명의 왕들이 동굴에 숨게 돼요. 베다니 동굴에 숨게 되는데 그곳이 아얄론이에요. 그곳에 자기네들이 죽지 않기 위해서 숨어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두려우니까. 자기네들 또한 우박에 맞거나 해서 죽을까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아와서 자기네들이 찌를까봐 자기네들이 거기서 동굴에 숨게 되어요. 자기네들이 보이지 않기 위해서. 근데 여호수아 또한 알게 되었어요.
잔인하죠.
그것을. 그래서 태양아 기브온에, 지금 싸우고 있는 그 기브온에 멈춰라. 달아 숨어있는 다섯 명의 왕들이 숨어있는 그 동굴에 있는 그 지역에 멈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밤이 몇 시쯤 우리가 되죠 지금?
여덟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한 시.
여덟 시나 막 열한, 열한 시, 여덟 시 정도에 막 해가 지죠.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달이 멈추고 해가 멈췄다는 거예요. 자, 밤이 되면은 군사들이 보여요, 안 보여요, 적군들이?
안 보이죠?
보여요? 안 보이게 되죠. 그러지, 그러기 위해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싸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멈췄어요. 왜냐하면 전쟁에서 계속 싸우기 위해서. 이 태양과 달이 멈췄던 시간은 전쟁이 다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승리할 때까지 그 달과 태양은 멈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이제 동굴에 가서 이제 왕들까지 다 이제 물리치게 돼요. 그리고는 태양이 이제 내려가고 달이 이제 그 자리로 이제 다시 돌아가게 돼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싸우셨죠. 싸우게 하셨죠. 첫 번째가 뭐였어요? 뭐로 싸웠어요?
우박.
우박. 그리고 뭘 멈추게 하셨어요?
해와 달.
해와 달 멈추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볼게요. 이게 특별해요? 안 특별해요?
특별해요.
특별하죠. 특별한 건 또한 하나님께서 하셨죠. 우리 친구들한테 또한 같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싸우실까요? 안 싸우실까요?
싸우세요.
싸우시고 해결하신다라는 거예요. 강사님 저번에 이야기했죠. 하나 이야기했죠. 우리 정결이 같은 나이에 있는 암 걸렸던 친구가 살았다고요? 안 살았다고요? 살았어요. 수술도 안 받고. 그 아이가. 그가, 그 아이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아팠을 때. 자기가 지식적으로 생각했던 선생님한테 배우고 전도사님한테 배웠던 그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가 나았다라는 거예요. 그것 또한 특별한 방법이고, 우리 친구들 또한 문제들 앞에서 해결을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답은 오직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우리 친구, 친구들 여태껏 배웠죠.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을 주고 내가 믿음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라는 약속하셨던 그 아브라함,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기 위하여 광야까지 이끌었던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바로 기도였어요. 모든 어려움이 닥쳤을 때, 힘들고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했던 행동이 기도였어요. 어떠한 마음으로 그들이 기도했냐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는 마음으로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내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해달라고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했을 때 그들이 그 기도의 응답을 받고 그들이 하나하나 해결하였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는 불가능한 것을 그냥 눈으로 봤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걸 봤죠. 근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믿지 않는 친구들이 많아요. 강사님한테 예전에 어렸, 강사님 예전에 교사했었을 때 있던 친구가 어떻게 하나님 믿어요? 아니, 강사님 모세 가르칠 때였어요. 모세가, 모세가 이제 광야로 갈 때 하나님께서 홍해도 가르시고 그리고 애굽 백성 또한 물리, 물리치게 하셨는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안 보여주잖아요. 우리에게 그러한 표적들을 안 보여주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믿어요? 정말 그 지식대로 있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어요? 라면서 강사님한테 물어봤던 친구가 있어요. 그랬을 때 강사님 어떻게 했냐면 강사님이 간증을 했어요. 그 친구에게. 간증의 대표적이었던 게 그 친구가 암에서 회복되었던 거예요. 특별한 방법이었고, 그리고 강사님 또한 모든 문제가 닥쳤을 때 첫 번째 하는 게 있어요. 바로
뭐 한 거예요?
바로 기도를 먼저 해요. 강사님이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게 그거였고 하나님 만났을 때 했던 게 바로 기도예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누가 해결해 주실 거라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는 답이 없기 때문에. 강사님 지금 아프죠?
네?
아픈 것 또한 강사님 아픔이 있어요.
뭐요?
그래서 강사님 어떻게 기도하냐면 강사님 정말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 그런 증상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강사님 울면서 기도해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내 질병 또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건 믿고 전 제 힘으로 못합니다. 정말 의사가 치유해야 된다고 했는데 강사님 다섯 살 때부터 아팠거든요. 다섯 살 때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그 이후로 강사님 뇌에 물이 차고 되게 힘들었거든요. 지금도 한 강사님 가끔 가다가 이렇게 막 움직이지 못해요. 경직되고 생각을 못해요. 그때 막 필름이 끊겨요. 기억이 안 나요. 그럴 때 강사님 또한 그때 이후에 증상이 있을 때 강사님 가끔 절망하거든요. 한탄할 때도 있어요. 정말 왜 다른 사람은 안 아픈데 왜 난 아프게 하십니까? 왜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셨는데 왜 나는 힘들게 하십니까? 라면서 강사님이 가끔 가다가 할 때 있어요. 그래서 강, 가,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세요. 내가 널 낫게 해줄 거라고. 기다리라고. 그럴 때 지금 강사님 또한 기다리면서 지금 그 증상이 나올 때마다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또한 모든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강사님처럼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강사님의 그런 어려움이고 우리 친구들에게 또한 극복할 수 있는 어려움들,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가끔가다 있을 거예요. 그때에 그런 믿음을 갖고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정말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 힘으로 못합니다 라면서 정말 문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걸 믿고 정말 구합니다 라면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항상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자, 기도할게요.
네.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브온 족속과 여호수아의 이스라엘 족속이 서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서 특별한 능력으로서 승리하게 해주심을 주님 배웠습니다. 지금 또한 똑같은 그 하나님이시고 또한 인도하시는 분 또한 성령님이시오니 주님, 우리 친구들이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항상 함께 해주시라, 해주실 거라는 것을 믿고 그때부터 있었고 지금 또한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무릎 꿇고 나아가 기도함을 먼저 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지식적으로 믿는 그 하나님이 아니고 정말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언제나 함께 하시고 항상 우리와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